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가족.
아우, 날씨가 쌀쌀해졌네. <clears throat> 근데 우리 마을에 무슨 일 없나?
아, 싫어요, 엄마.
어? 누리네? 뭐가 싫다는 거지?
아우, 정말 싫다고요.
아우, 뭐가 그렇게 싫어. 어렸을 땐 그렇게 외할머니를 잘 따르더니.
아이, 정말 숙제도 많고 컴퓨터도 해야 되는데. 외할머니는 밤에 너무 일찍 주무신단 말이에요. 게다가 코는 얼마나 시끄럽게 드르렁 드르렁. 저번에 외할머니 집에 갔을 때 한숨도 못 잤단 말이에요.
아유, 그래도 할머니가 누리 너를 그렇게 예뻐하시는데 그럼 안 되지. 오랜만에 서울 올라오셔서 너랑 같이 지내고 싶다고 하시니까 며칠만 할머니랑 같이 방을 써. 알았지?
엄마, 나 그럼 엄마 아빠랑 같이 자면 안 돼요?
누리야, 엄마 말 들어. 어, 외할머니 오셨나 보다. 잠깐만요. <laughs> 얼른 드세요. 어머니 좋아하시는 청국장하고 무짠지하고 고기 좀 했어요.
<laughs> 그래. 나보다 우리 누리가 많이 먹어야지. 자, 누리야, 고기만 먹지 말고 여기 청국장도 좀 먹어봐. 응? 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 건데. 저기 뭐 그 그 뭐 뭐냐 저기 수 슈퍼 아니 그 저기 응 응 슈퍼맨 푸드라든가 뭐. 난 그런 거 싫어요.
아유, 요즘 애들이 그런 거 먹나요, 뭐?
아이, 할미가 김치 좀 줄까? 아우, 전 김치 안 먹는다니까요. 엄마, 나 밥 그만 먹을 거야.
아니, 저 녀석이 얼른 수저 못 들어?
할머니 때문에 괜히 나만 혼났잖아요. 할머니 빨리 집에 가세요.
이 녀석이!
아유, 아유, 괜히 밥상머리에서 애한테 소리 지르지 말어라. 아유, 그래 그래. 할미가 미안하구나. 음, 아유. 아우, 정말 컴퓨터 좀 하는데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 정말.
아우, 정말 우리 할머니도 예쁘고 세련되면 얼마나 좋을까. 맨날 코만 골고. 아우, 촌스럽고. 아우, 속상해. 할머니! 시끄러워요. 짜증나 정말. 아, 아유, 아유.
어제 우리 사촌 동생이 우리 집에 왔는데 완전 장난꾸러기야.
사촌 동생?
왜 왔는데?
그게 작은 엄마랑 작은 아빠랑 일주일 동안 선교 여행 가신다고 우리 집에 있기로 했거든.
동생은 귀엽잖아.
아, 귀엽게 뭐가 귀엽냐? 완전 악마야, 악마.
<laughs> 뿔이라도 달렸냐?
어제는 말이야.
형아, 뭐해?
아, 뭐야, 저리가.
나도 좀 하자.
어? 아이, 야, 너 때문에 죽었잖아.
그러게 나도 하게 해달라니까. 매동.
어, 어, 너 이리 알아? 아이, 너 죽었어.
아, 큰엄마.
아, 왜, 왜들 난리야?
큰엄마, 형아가 때려요.
이게, 이,
뭉치! 너 다 큰 애가 왜 동생을 때려?
아, 그, 그게 아니라, 아, 얘가, 내가 오락하는데,
뭐? 엄마가 너 오락 그만하라고 그랬지? 숙제 다 했어?
어, 아니, 어, 이제 하려고. 아,
너 정말 숙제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컴퓨터만 하고, 어? 사촌 동생이랑 싸우긴 하고. 아빠가 맛있는 거 사주라고 하셨는데 너 숙제 다 할 때까지 집에 있어. 어? 자, 뭉치야, 큰엄마랑 피자 먹으러 가자.
와, 신난다. <laughs>
그 엄마, 그렇게 뭉치가 좋으면 뭉치를 아들 하세요. 제가 작은 엄마 댁으로 갈 테니까.
뭐야? 아유, 아유, 뭉치야, 저런 삐돌이 형 두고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네, 큰엄마.
이 뭉치 나
응.
형아, 빼롱. <laughs>
이러더라고.
<laughs> 완전 너랑 판박이네. <laughs>
아우, 정말 너무 똑같다. <laughs>
뭐, 뭐라고? 어쨌든 우리 엄마 분명 계모가 분명해. 아니면 내가 주워내던가.
아이, 설마.
아니야. 뭉치가 저렇게 사고 치는 걸 보면 그럴 수도 있어.
뭐? 투덜이 너.
어? 수업 시작하나 보다.
<laughs> 뿔 달린 뭉치 빼고 우리끼리 들어가자.
야, 같이 가.
할머니, 할머니, 빨리 일어나세요. 밖에 비가 왕창 온단 말이에요. 누리가 비 맞기 전에 빨리 데리러 가야죠.
아이고, 꿈속에서 천사님이 비가 온다고 하시더니 아, 정말 비님이 오시네. <laughs> 우리 누리 우산 가져다 줘야겠다.
어, 비 오네.
뭉치 형, 우산 안 가져갔는데?
어? 뭉치 형 우산 안 가지고 갔나?
네가 빨리 갖다 줘야지.
갖다 줄까? 내가 갖다 줘야겠다.
아싸, 성공! 아치.
어?
갑자기 웬 비지? 우산 안 가지고 왔는데? 엄만 가게 가셔서 못 오실 테고 할머니는 아휴, 내가 어저께 그렇게 못되게 굴었으니까 안 오시겠지? 어, 학교가 어딘지 몰라서 한참을 헤맸네. 아이고 참. 아이, 우리 누리가 어디 있나? 저, 얘야,
어? 어, 왜요, 할머니?
너 혹시 누리라고 아니?
어, 누리요? 저희 친구인데.
어, 아이고 그래. 아유, 그럼 우리 누리 좀 불러줄래?
아까 이, 일찍 나갔는데요.
그래?
네, 저희 청소라 늦게 나왔거든요.
아이고 그렇구나. 알았다.
누리네 할머니신가 봐.
그런가 보네. 어, 투덜아, 너 우산 가져왔냐?
아, 당근이지. 이 형님이 누구냐?
야, 같이 쓰고 가자.
아이, 좁은데.
아, 야, 이 투덜대지 말고 좀 씌워줘.
뭐야, 누리도 할머니랑 못 만나고, 뭉치도 사촌 동생 뭉치랑 못 만나고. 아, 어떡해.
야이 덜렁아, 할머니를 데리러 오게 했으면 누리를 집에 못 가게 해야지. 게다가 길도 모르는 어린애한테 우산을 갖다 주라고 하면 어떡해.
아, 어떻게 하지?
빨리 하느님께 도움을 청해.
아, 알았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누리야. 아이고, 얘가 머리가 불덩이네.
아이고. 아유, 우리 강아지. 어이구, 그래, 누리야. 조금만 참어라. 할머니가 미안하다, 미안해. 아이고. 아이, 추워, 추워. 아이고, 조금만 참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가.
엄마, 학교 다녀왔어요.
음, 아유, 뭉치야. 너 혹시 뭉치 못 봤니?
몰라요. 내가 뭉치 지키는 사람인가?
엄마가 잠깐 나갔다 오니까 없어졌어. 우산도 두 개가 없어서 혹시 너네 학교에 갔나 했는데.
에이, 설마요.
뭉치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번 성경여행도 같이 안 가고 형아랑 같이 있겠다고 굳이 우리 집에 온 거잖아.
정말요?
그럼. 아, 근데 얘가 진짜 어디 갔지?
어, 제가 찾으러 가볼게요.
어, 뭉치야, 저기 우산 쓰고 가야지. 아이고, 참 둘이 똑같이 사고 뭉치라니까.
야, 뭉치야.
형아,
아, 왜 이런 데 있어?
형아 우산 갖다 주려고 했는데 어딘지 몰라서.
아, 뭐? 이 바보! 혼자 멋대로 나오면 어떡해?
바보 아니야.
얼른 일어나. 집에 가자. 감기 걸려.
다리 아파서 못 일어나겠어.
어이구. 자, 그럼 자, 형한테 업혀.
정말?
그래, 얼른 업혀. 마음 변하기 전에.
<laughs> 신난다. 고마워, 형아.
아이고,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누리를 지켜주세요. 누리가 아픈 대신에 제가 아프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어서 해주세요.
할머니는 누리를 저렇게 사랑하시는데 누리가 가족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음. 아, 성경 이야기를 꿈속에서 들려주면 되겠지? 누리야, 꿈속에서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
아우, 배고파. 돼지밥이라도 먹고 싶다. 아, 조금만 먹어도 되겠지?
이놈! 누가 돼지밥을 훔쳐먹는 거냐? 이 거지놈 썩 물러가지 못해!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러니 조금만 먹게 해주세요. 전엔 저도 부자였다고요.
이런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썩 물러가지 못해! 에이, 좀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군. 에이.
아버지가 가지 말라고 하실 때 그 말씀을 들을 걸. 집에 있었다면 맛있는 음식과 좋은 옷, 그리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텐데. <laughs> 아버지, 저에게 제 몫의 재산을 주세요. 어차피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제 몫이잖아요.
아들아, 세상은 너무 험하단다. 내가 죽고 네가 어른이 되어 좀 현명해지면 재산을 물려줄 테니 조금만 기다리거라.
지금 주세요. 아버지 괜히 안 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빨리 주세요. 네?
그래, 그렇게 졸라대니 내 마음이 아프구나. 재산을 줄 테니 헛되게 쓰지 말고 지혜롭게 쓰거라.
<laughs> 당장 멋진 여행을 떠나야지. 그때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어야 하는데 지금 그 많던 재산을 다 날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아버지도 용서해 주시지 않을 테니. 아, 그래도 아버지는 마음이 넓으시니까 나를 하인으로 써달라고 애원한다면 하인으로 써주실지도 몰라. 아버지 집으로 가자.
아들아, 내 아들이 맞구나. 내 사랑하는 아들이 돌아왔구나.
아니, 왜 여기에 나와 계세요?
네가 떠난 후 날마다 이곳에서 혹시 네가 돌아올까 기다리고 있었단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제가 아버지의 말씀을 안 듣고 이렇게 거지가 되어 돌아왔어요. 절 하인이라도 삼아주세요.
무슨 소리냐? 넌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야. 다시 내 아들이란 증표인 이 반지를 끼거라. 그리고 새 옷으로 갈아입어라. 죽었다고 생각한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으니 내가 널 위해서 돼지를 잡아 잔치를 하리라.
정말 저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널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널 사랑한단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가, 정신이 드니? 할머니. 아이고, 우리 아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나 이상한 꿈을 꿨어요. 꿈? 할머니, 저 용서해 주실 거죠? 뭘 용서한단 말이야. 이렇게 늘 사랑하는데. 할머니도 그 부자 아저씨랑 똑같네? 어? 아니에요. 사랑한다고요. 그래?
아이고, 할미도 우리 누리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단다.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누리처럼 감기는 안 걸렸죠? 오늘 이야기에서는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가끔은 우리도 부모님이나 형제들, 그리고 다른 가족들이 미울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내 이웃보다 더 가까운 내 가족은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맞아요. 내 몸과 같이, 아니, 내 몸보다 더 사랑해야겠죠? 혹시 오늘 형제 자매끼리 싸운 건 아니죠? 교회에서 가족과 같은 교인들을 미워하지는 않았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도록 해요. 어떤 방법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다음 주에 전도사님 다시 만날 때까지 누가 누가 제일 기쁨을 많이 주었나 내기해봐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이 되세요. 안녕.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